안녕하세요. 이경덕 선생님입니다. 아쌤 내신 FINAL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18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번 문제는 자연수 n에 대해서 알파 n, 베타 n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근데 다음 식의 값을 구해보라 라고 했습니다. 알파 n과 베타 n은 2차 방정식의 두 근인데 지금 보시니까 알파 1, 알파 2 이렇게 되어 있고요. 베타 1, 베타 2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뭘 생각할 수 있냐면 다 더하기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 두 근의 합을 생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알파 1 더하기는 어차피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이거를 이렇게 바꿔줄게요. 알파 1과 베타 1을 한 쌍으로 합쳐주시고요. 또 알파 2와 베타 2도 한 쌍으로 합쳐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알파 n과 베타 n도 이렇게 합쳐서 쓸게요. 합쳐서 써주시면은 여기서 2차 방정식 두 근이 알파 n과 베타 n이라고 했으니까 알파 n과 베타 n의 합이 얼마인지만 구해주시면은 이제 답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할 겁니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65분의 요거 하시면 되죠. 마이너스 저거분의 하시면은 n 더하기 루트 n n 마이너스 1분의 위에가 루트 n 이렇게 되죠. 식이 조금 복잡해 보이긴 하는데 여기는 n을 조금만 바꿔주시면 약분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저기 n을 루트 n을 제곱한 거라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루트 n, n 마이너스 1분의 위에가 루트 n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루트 n을 하나씩 약분을 시킬게요. 여기 안에 있는 것도 루트 n이니까 n은 자연수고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죠. 그러면은 앞에 루트 n이 하나 남고 뒤에는 루트 n 마이너스 1이고 위에는 1 남을 겁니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가 뭘 구해야 되냐면은 알파1 베타1의 합, 알파2 베타2의 합, 이걸 구해야 돼요. 그런데 이거는 그럼 여기다가 1을 집어넣고 2를 집어넣고 해서 더하시면 되죠. 더하시면 되는데 식을 이렇게 보니까 분수라서 통분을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요게 지금 무리식이고 분모가 이렇게 합으로 되어 있으니까 유리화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유리화를 해주시면은 분모 분자에 뭘 곱하냐면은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1을 곱할 겁니다. 그럼 분모는 제곱 빼기 제곱, 제곱 빼기 제곱 합차 되겠죠. 그래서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이고 위에가 이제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n은 없어질 거고 분모는 1이니까 필요 없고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뭘 대입하느냐?
대입을 할 건데 알파 1, 베타 1의 합은 여기다 1 넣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마지막에 있는 식에 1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파 1, 베타 1의 합은 루트 1 마이너스 루트 0이 돼요. 그 다음에 알파 2와 베타 2의 합, 알파 2와 베타 2의 합은 요 식에 2를 집어넣으시면 되죠. 그래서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1 이렇게 쓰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알파 3와 베타 3의 합도 한번 구해볼게요. 여기는 안 썼는데 그러면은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쭉 해갔을 때 여기 잘못 썼네요. 16까지만 더하면 되는 거라서 여기를 16으로 쓸게요. 16이고 16. 그래서 16을 대입해 주시면은 이 관계식에 16 대입했을 때 루트 16 마이너스 루트 15가 됩니다. 루트 16 마이너스 루트 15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0은 필요 없으니까 이건 일단 둘게요. 여기는 루트 1과 마이너스 루트 1이 없어져요. 여기 앞에 거와 뒤에 게 없어졌죠. 그 다음에 루트 2와 뒤에 있는 항에 루트 2, 뒤에 게 없어지죠. 그래서 앞에 뒤에 거 없어지고요. 앞에 뒤에 거 없어지고요. 그러면 또 앞에 뒤에 게 없어지겠죠. 앞에 뒤에 앞에 뒤에 가면 여기 마지막에 뒤에 게 없어지겠네요. 그래서 남는 걸 보니까 루트 0과 마이너스 루트 0과 루트 16이 나왔습니다. 루트 0은 어차피 0이니까 루트 16이 답이 되는 거죠. 답은 그래서 4가 됩니다. 지금 같은 문제가 중등 교재도 이제 중학교 때도 심화 교재들을 보신 분들은 무리수 부분에서 중3 과정에 처음에 나오는 무리수 다루실 때 이런 류의 문제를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고등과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등수학 하에 나오긴 하는데 유리식이나 무리식 파트에 가시면은 이런 거 볼 수 있어요. 유리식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차례차례 없애는 형태의 식이 있습니다. 부분분수라고 해가지고 그런 게 있고, 무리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유리화 해가지고 차례차례 없어지는 이런 식들이 나와요. 요것들이 이제 고2 과정에 수원에 가면은 마찬가지로 이런 식의 문제들 또 보게 되실 겁니다.